예.
예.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뭐, 무슨 봉우리입니까?
문, 문필봉이라 합니다.
문필봉.
예, 예. 이게 이제 여기가 현재는 지금 저 매스컴에 있기를 박사마을로 나와 있거든요.
문필봉을 좀, 예. 박사마을, 예.
박사가 우리 마을 출신 박사 삼십 명입니다, 현재.
아, 여기서요?
그래서 이제 그 최근에 그 저 전매청이라고 전라도 매력청이라는 프로가 있었어요.
어, 네, 예, 예, 전매청.
그래서 예전에 그, 그, 거기서 한번 방영을 했었거든요.
예, 예, 훈장님. 네네.
박사마을 해가지고 방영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와서 촬영을 해갔어요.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뭐 동네 내력이나 이런 것들도 그때 많이 그 적어도 전남 음, 이쪽으로는 많이 소개가 됐었어요.
어, 음, 네, 네.
전매청에 나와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때 온 동네 전반을 다 촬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음,
이제 뭐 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다 육이오 이후로 다 새로 지은 건물이 돼가지고
음,
이제 뭐 그 중에도 좀 뭐 잘 이제 지어진 집도 있고 아니고 또 허술한 집도 있고, 허술한 집도 사람이 안 살고 그런 거 많이 좀 정화를 했습니다. 철거를 하고.
음,
그리고 아까 얘기한 이남섭 씨 댁이 지금 저기 월백당이라는 것은 아까 이화의 월백하고 어, 거기에서 가져와서 월백당이라 아, 이렇게 일컫고 당호도 걸어놨습니다.
음, 어, 어렵다. 예, 예. 이현 선생님의, 어, 마을이 참 한옥이 참, 어, 여 앞,
어떤 게 월백당이에요?
아, 건너편 보이는 저
여 바로
이거?
집이 이남섭 씨
앞에, 예,
응.
예, 집입니다.
예, 예.
거기.
그러면 요 밑에 팔각정 있는데, 육각정 있는데.
아, 거기는 민박집.
예.
아, 강헌재라고 써졌네.
그러면은, 예,
강헌재, 강헌재.
그냥 그 집 이름이에요.
그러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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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타가 그대로, 이 방향도 이대로 옛날 그 집 터를 다시 보, 주추터에서 해서 복원한 겁니까?
예, 그냥 자기 편리한 대로 지었어요. 예, 예. 예.
아니면은 살짝 방향을 틀었습니까? 옮겼습니까?
그거는 그 옛날 그 방향 그대로 지었다고 알고 있습니다만 모르겠네, 그거는.
어, 이게 지금 방향이 저기 어디, 뭐, 저 서양입니까? 아니, 서양이, 서양집입니까?
그렇죠. 여기가 지금 서북향, 서, 서서북향이나 되겠네. 저기가 북쪽이고 저쪽이 서, 서쪽이니까 방향이 이렇게 본다면.
어, 네, 네.
근데 마을이 이, 이쪽에 지금 여기 저 우리 저 고조부님 산소 옆에 있는 산소가 기거든요.
네, 참 예쁘네요. 네, 네,
음, 그, 거기 산소를 이쪽 이쪽 집터 방향이 이쪽에 있는데 그 저쪽 양달 쪽은 다 전부 다 정남향으로 다 저쪽은 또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좀 방향이, 어, 이게 뒤에가 이제 물이 있고, 어, 예, 어,
네, 이제 우리가 여기가 가천이라고도 해요.
네,
간해, 간해, 가천 뭐 같은 동네인데 이제 이 마을의 형국이 그 좀 오를 가짜 가천 할 때 그 형국이 이렇게 해서 그 내가 흐르는 그 형국을 해서 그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음, 예. 음, 아, 뒤에 아까 봉우리가 뭐, 뭐 무슨 망일봉, 아, 망, 무슨 망자입니까?
뒤에는 망일봉, 네, 망일봉, 발알망, 음, 날이 망일봉.
발알망, 아, 망, 음, 옛날 빨치산 때 엄청 피해를 여기서 받고 전체적으로.
음, 빨치산 때 이 동네가 아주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빨치산들이 저녁에 와서 판을 치고 낮에는 경찰이 와서 또 어, 추구, 추궁을 하고 뭐 목숨 총을 대고 하는데 안 해줄 수도 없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러죠. 옛날에 다 그럴 때, 음,
그때 당시에 얘기 듣기로는 이렇게 살고 있는데 경찰이 와가지고 들어와서 집집마다 예고도 없이 다 불을, 다 불을 질러버렸다.
음,
이렇게 이제 뭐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때, 예, 저희, 예, 저희 동네도 아마 다 그랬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완전 한 채도 없고
예. 이게 이제 다 불타고 그때 이후로 이제 이게 복원은 뭐 몇 년도에 한 겁니까?
육이오 이후로 이제 한 채 두 채 뭐 종가를 위주로
이제 한 채, 두 채. 예. 최근, 최근에 한 데는 어디? 종소는 뭐 언제까지 뭐 여기서 계속 계셨어요?
어, 종소는 이제 뭐야, 이제 지금은 이제 저 지방간 형님 되시는 분이 있는데 이제 어 작년 가을에 돌아가셨고, 그리고 이제 그 아들이 이제 지금 서울에 살고 있고, 여기가 이제 서, 서재필 기념사업회에서 관리를 하면서 여기가 네, 말하자면 종가이기도 하지만 서재필 기념사업회 일종의 그 건물 소속이 되기도 하죠.
왔다가 다시고, 예. 아, 네. 음, 앞에도 이거, 어, 여선인가? 예, 네.
그래서 거기에서 주로 이제 이런 관리를 도맡아서.
예. 이거 바닥에 그 풀 안 날아가면 이게 여기서 풀이 이걸 뒤집고 들어오면 이거 자르기도 힘들잖아, 나중에. 뽑아, 손으로 다 뽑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야자 뭐 매트라 뭐 그런 건데 나중에 이제 또 오래되면 이제 또 부식이 되니까 자연으로 돌아가는 재질이라.
예, 예. 어, 예. 일단은, 어,
그래서 풀이 하도 나서 이걸 했는데 이제 그 사이로 또 뚫고 올라오네. <laughs>
예. 이것도 어차피 천연 소재라서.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것도 그 저 남섭 형님이 그
예. 예. 일단은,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예. 장독대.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완전 묵은 시간장은 갖고, 여기서 도, 도, 도난이 맞아갖고 갖고 가고, 이, 아니, 거시기 있어요.
나도 열어봐서 아무것도
그 묵은 소금이 있어요. 이것도 다 옛날에 보면은, 여기 좀 한번 열어보세요. 묵은 소금.
오래된 것 같네.
예, 두 개가 있더라고.
어떻게 다 하셔요, 살림을?
나는 옛날부터 와갖고 다 보고 알지.
어떻게 알지? 어머!
다
어머. 무슨 소금이에요?
어, 어, 소금, 소금.
아니면 장이에요? 소금, 소금. 뒤에 안에는 된장 같아.
소금. 아, 여기도 있어, 여기도. 아니, 아니, 맛을 봐야지, 소금 맛이.
된장. 맛을 봐, 맛을 보랬으니.
네, 맛을 봐. 묵으면.
먹고,
대충 먹을 수 있어요?
네, 먹을 수 있어. 맛이 틀려요, 일반.
이게 약이야, 약.
아,
그 좋은 거는 동생한테 먼저.
어.
감사합니다.
간수가 다 날라가고.
어, 산전수전 다 겪어봐야 되니까.
나는 먹어봤어, 알아.
맛있네.
어째요?
짜겠지.
안 짜, 생각보다.
안 쎄.
안 짜요. 이게 약이다니까.
생각보다 안 짜.
그래?
음.
내가 저, 저기 두 번째 이 탄 보여줄게.
짜다.
짜지?
뒷말이 짜다.
<laughs> 그지? 당연하지.
아니, 그래도 그 이 정도는 괜찮지.
그래? 이 탄.
죽염이나.
먹을만 한데?
음.
오, 이 탄 더, 더 오래됐나 봐.
음. 응? 이건 못 먹겠다. 왜냐면 뭐 이렇게 이렇게 응.
다 약이야.
오래될수록, 아니, 이게 뭘 몰라서 그러구나.
아니 그러긴 한데 아니 그러긴 한데 이
이건, 아니, 이건 눈, 꼭 눈 녹은 것 같잖아요. 저건, 저건 정말 그 약이에요. 말라서 이게 간수가 다 빠지고, 미네랄, 미네랄, 그러니까,
오래되면 약이야. 먼지는 그래도 빼고 먹어야죠.
그럼 불어 먹어,
약이어도.
예.
불어 먹어.
음, 먹었어 이제 이거 충분해.
세월이니까 그런 것도 하고.
그래?